네, 안녕하세요. 해외주식으로복리수익 해주복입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엄청 큰 뉴스는 없고, 좀 있으면은 엔비디아 실적 발표하는 거, 그게 아마 제일 큰 뉴스지 않을까 싶고, 원래 장 전에는 엔비디아가 엄청 마이너스 1.5%인가 그 정도까지 빠졌었는데 어느 정도 다 말아 올렸고, 그리고 오늘 제일 트렌딩한 주식은 심보틱이라고, 이게 아마 그 로봇 소프트웨어일 거예요. 아마존 같은 대형 기업들은 자기들만의 자체 솔루션이 있고, 심보틱 같은 경우에는 약간 중소기업들 그런 쪽에서 로봇 물류화 하고 싶다 하면은 이쪽 기업을 쓰는 걸로 알고 있고, 그리고 뭐 그렇다고 그렇게 엄청 작은 기업은 아니고 시총이 한 30조 정도 되니까 엄청 큰 거죠. 실적이 굉장히 좋았고, 이거 보면은 최근에 로봇 쪽이 중국 쪽 수요가 부진하면서 약간 안 좋았었는데 이거 보면서 또 다시 살아날까? 그런 기대감을 갖게 하는. 예. 그리고 또 뭐 베스트바이, 원래 미국 소매 기업들이 뭐 매출이 좀 꺾여도 어느 정도 EPS 정도는 방어를 했었는데, 베스트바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런 것도 방어 못하고 박살 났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고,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뭐 인도에서 공장 짓기로 결정을 해서 올라가고 있고, 또 다나와나 뭐 다나와는 뭐 실적이 좋았고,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포드에서도 또 전기차 수요 부진 얘기하면서 생각보다 미국에서 전기차가 그렇게 안 팔린다? 뭐 성장세는 물론 성장하는 사업인데 뭐 우리가 기대하던 막 50%막 60% 이렇게 초고속 성장하는 그런 거는 좀 약간 금리 때문에 꺾이지 않았나. 어떻게 보면 집이랑 자동차가 금리에 굉장히 민감한데, 막 자동차 살려고 5천만 원짜리 자동차 살려고 한 4천만 원 대출 받는데 금리가 막 1% 2% 하다가 8%로 올라가면은 결국에는 머뭇하고 아 조금 기다릴까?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. 그것 때문에 좀 전기차도 그런 영향을 받지 않나 싶습니다.
오늘 보면은 뭐 나스닥은 엄청 빠지고 뭐 러셀도 한 마이너스 1% 빠졌는데 다우 같은 경우에는 괜찮죠. 아까 뭐지? 다나와도 그렇고 메드트로닉도 그렇고 이렇게 좀 시총 큰 애들이 좀 방어를 해줘가지고 예, 오히려 나스닥 쪽이 안 좋고 다우 쪽은 괜찮네요. 그리고 오늘 10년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많이 빠지고 있는데도 러셀이 이렇게 빠지고 있어가지고 전에도 그랬는데 오늘도 그러네요. 약간 반대로 가고 있다? 예, 무서운 거죠. 오늘 뭐 페드에서 얘기 나왔는데 뭐 거의 원론적인 얘기예요. 그냥 뭐 금리 인하 없다, 인플레이션 아직 강하다, 우리 갈 길 멀다, 뭐 입으로 하는데 결국에 데이터가 바뀌면은 결국에 금리 인하는 뭐 선거니까 아마 선거 한 6개월 전에는 하지 않을까, 그냥 대충 그 정도는 예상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뭐 다른 뉴스 같은 경우에는 전에 엔페이즈 에너지 막 엄청 폭등한다 했었는데 그 배후에는 CEO가 한 100만 주인가? 아마 매입을 해가지고 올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똑같이 소파이도 오늘 자사주 그 CEO가 매입을 했거든요. 자기 주식. 그거 보면은 그러니까 자기 CEO가 이렇게 자신 있으면 매입을 하는 거죠. 뭐 주가 어느 정도 많이 떨어져 있다. 뭐 CEO가 자기 회사 제일 잘할 테니까 뭐 자신감 있다라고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